와, 대박. 진짜 많네 이제. 그 남는 새싹은 그거 조금 징그럽지. 근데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다. 숟가락으로? 숟가락 너무 잘하니까 각각 할게요. 오, 두 개네? 너무 잘하죠? 오, 알겠어. 톡톡하게 할게. 효과적이다. 그거 오래 걸렸네. 효과적이다. 안녕히 가세요. 네. 못 기르는 친구야. 안녕히 가세요. 다시 오지 말라고요. <laughs> 남는 건 괜찮지? 물 버리고 보관할 거야. 나중에 맛 어땠는지 알려줄게요. 마지막 날 아니지.